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목포 어린이도서관이 9월 독서의 날을 맞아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목포 어린이도서관은 독서치료 상담사 초청 강연과 업사이클 교육과 체험을 해보는 해양쓰레기를 활용한 오르골 만들기 등 어린이와 시민들을 위한 다양한 공연과 체험 프로그램, 이벤트를 마련했습니다. 진도군은 상하수도관 누수 탐지와 예측을 위한 AI 학습용 데이터를 구축합니다. 진도군은 최근 인공지능 로봇 개발 업체와 업무 협약을 맺고 상하수도관의 사진과 영상, 음성을 분석해서 재난·재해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상하수도 개량사업 대상 지역 선정 등에 활용할 예정입니다. 해남군 땅끝 순례문학관이 2023년 대한민국 최우수 문학관에 선정됐습니다. 땅끝 순례문학관은 시문학의 명맥이 이어지는 해남군에서 운영하는 공립문학관으로 특히 문학관 옆에 자리한 백년재 문학의 집을 작가들의 창작 공간으로 조성해 한국 문학 창작의 산실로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남도 노동요 전수관이 함평군 엄다면 불암마을에 신축됐습니다. 남도 노동요는 1977년 전남도 무형문화재 제5호로 지정됐으며 노동요 전승자 천학실 씨가 사망한 뒤 엄다면 불암마을 주민들이 보존회를 결성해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였습니다.